네, 이 같은 이른 폭염에 실제 에어컨 사용도 많아졌는데요. 곳곳에서 실외기 화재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실외기 온도가 육십 도를 넘기면 화재 위험이 커지는데 취재진이 둘러봤더니 주변에 인화성 물질까지 쌓아둔 곳도 있었습니다. 그 실태를 김아르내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꺼먼 연기가 뿜어져 나오는 빌딩. 광주의 한 빌딩 실외기에서 불이 나 사백여 명이 대피했습니다. 실외기 일곱 대를 한꺼번에 모아둔 울산의 한 상가 건물 옆. 한 실외기에서 불이 났고 불씨가 전자제품과 낙엽 등에 옮겨 붙었습니다. 뙤약볕이 내리쬐던 병원 옥상. 한낮 열기를 이기지 못해 실외기에 불이 났습니다. 낮 기온이 삼십 도를 넘는 폭염에 에어컨 가동이 늘며 실외기 화재가 잇따르는 상황. 하지만 도심 속 실외기 관리는 여전히 허술합니다. 실외기 위에 불에 타기 쉬운 스티로폼 박스를 올려놨습니다. 박스가 움직이지 않도록 벽돌까지 올려놨습니다.
거기 뜨거우니까 스티로폼 그거 까고 봤어. 열기가 있잖아, 열기가.
또 다른 건물을 둘러봤습니다. 실외기 위에 철근과 합판을 쌓아놨습니다. 전선 쪽도 위험합니다. 호스와 전선이 서로 어지럽게 얽혀 있습니다. 야외에 그대로 노출된 실외기는 과열 위험이 큽니다. 햇빛이 내리쬐는 아래에 실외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쓰레기가 방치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 온도를 재보면 오십 도가 넘게 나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전국에서 발생한 에어컨 실외기 화재는 모두 구백오십여 건, 전체 육십 퍼센트 이상이 칠월과 팔월에 집중됐습니다.
쓰레기라든가 이런 게 못 들어가게 해놓고 그다음에 그 직사광선도 차단시켜주고 이러면 훨씬 더 실외기 주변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는 걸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실외기 온도가 육십 도를 넘거나 낡은 멀티 콘센트에 꽂으면 전기 합선 등을 일으킬 위험이 큽니다. 실외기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아른입니다.